안녕하세요. SGS 매니저 이세아입니다. 프랑스 출신의 세계적인 수비수 라파엘 바란이 선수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화려한 커리어를 쌓고 비교적 어린 나이에 은퇴를 발표한 건데요. 오늘은 최고의 센터백이었던 라파엘 바란 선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보시죠. 천구백구십삼 년생인 라파엘 바란은 프랑스 국적의 축구 선수인데요. 월드 클래스로 불렸던 센터백이었습니다. 바란은 이천십 년 열일곱 살의 나이로 랑스에서 프로 데뷔했고 얼마 후 랑스를 떠나 레알마드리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입단 직후 빠른 발과 뛰어난 제공권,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했고 레알마드리드에서도 핵심 수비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란은 프랑스 대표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였습니다. 프랑스 대표팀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꾸준하게 주전으로 활약했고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는 프랑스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프랑스 역사상 두 번째 우승을 이끌며 자신의 커리어에도 큰 업적을 추가했습니다. 이후 바란은 이천이십일 년 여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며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잔부상에 시달리며 고통받았고 기대에 미치는 실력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라파엘 바란은 국가대표팀에서 세 번의 피파 월드컵에 참가해 한 번의 우승, 한 번의 준우승을 차지하는 등 프랑스 황금세대의 주역 중 한 명으로 활약했고 챔피언스리그 사 회 우승, 라리가 삼 회 우승 등 라파엘 바란이 들어올린 우승 트로피만 해도 무려 스물두 개에 달합니다. 이렇듯 라파엘 바란은 현역 선수 중 최고 수준의 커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활약을 하던 라파엘 바란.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바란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바란의 나이는 올해로 서른한 살입니다. 손흥민 선수보다도 한 살이나 어린 나이인데요. 바란이 다른 선수들보다 이른 시점에 은퇴하는 이유는 바로 부상입니다. 맨유와 지난 유월 계약이 만료되고 자유계약 신분이 된 바란은 올 시즌을 앞두고 이탈리아 세리에 A 승격에 성공한 코모로 향했습니다. 코모와 일 년 연장 옵션이 포함된 이 년 계약을 맺으며 다시 한번 도전을 택했는데요. 하지만 고질적인 부상에 발목을 잡히고 말았습니다. 지난달 십이일 삼프도리아와 코파 이탈리아 육십사 강전에서 선발 데뷔했지만 무릎 부상으로 이십 분 만에 그라운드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바란은 부상에도 강한 멘탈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수 생활 동안 여러 차례 부상을 겪었지만 그럴 때마다 강한 멘탈로 복귀했습니다. 특히 무릎 부상에서 회복해 최고의 폼을 유지한 것은 바란의 정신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바란은 시즌이 지날수록 자신의 몸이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번 세리에 A 전반기 명단에도 등록되지 못했고 몸 상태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바란은 결국 이른 나이에 은퇴를 결정했습니다. 은퇴를 선언한 바란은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모든 좋은 일엔 끝이 있기 마련이다. 난 내 커리어에서 여러 도전을 해왔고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에도 최선을 다했다. 믿을 수 없는 감정이고 특별한 순간이다라면서 그래도 이제 떠날 시간이라고 공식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제 자신과 클럽, 조국, 팀 동료, 뛰었던 모든 팀의 팬들을 위해 싸우는 걸 좋아했고 랑스부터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리고 프랑스 국가대표팀까지 그 여정의 모든 순간을 사랑했다며 꿈도 꾸지 못할 정도로 많은 우승을 차지했지만 명예와 트로피를 떠나 늘 성실해야 한다는 원칙을 지키며 노력해왔다는 점이 자랑스럽고 여러분 모두에게도 자신이 자랑스러웠기를 바란다고 덧붙이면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신의 포지션에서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활약한 바란 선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